여러분들이 라떼아트를 잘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연습의 양이라든가 그런 게 아닐지도 몰라요. 라떼아트를 관통하는 딱 한 가지의 법칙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일 초의 법칙이에요. 자, 일 초의 법칙은 여러분들이 라떼아트를 할 때 안정화를 하잖아요. 안정화하고 pouring하고 그 다음에 보통 대부분 잔을 그냥 바로 세워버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붓고 잔 세우기를 동시에 해요. 근데 이게 아니라 붓고 일 초 참고 그 다음에 잔을 세우는 게 바로 일 초의 법칙입니다. 자, 물로 제가 한번 보여드린다면은 안정화하고 붙이고 이렇게 붓자마자 잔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붓고 일 초 참았다가 그 다음에 잔을 세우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일 초의 법칙입니다. 이거를 하고 안 하고가 진짜 그림에 엄청난 결과를 불러일으킵니다. 이거를 하면은 그림이 잘 그려지고, 이거 안 하면은 그냥 그림이 완전 똥망해버려요. 똥망. 제가 일 초의 법칙을 지킨 것과 지키지 않은 거 두 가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보고 한번 차이를 비교해 보세요. 자, 이렇게 결과물이 완전 다르게 나오는 이유는요, 바로 낙차 때문입니다. 피처 주둥이 그리고 커피 표면 이 사이의 간격을 낙차라고 합니다. 낙차가 크면 클수록 그림이 안 그려지고 우유 거품이 크레마 속으로 쏙 들어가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낙차가 좁혀지면 좁혀질수록 그림이 잘 그려지게 돼요. 우유 거품이 크레마 위에 살포시 뜨게 됩니다. 자, 여기서 커피의 표면은요, 살얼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떨어지는 우유는 쇠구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생각해보세요. 쇠구슬을 살얼음 위에다가 올려놓고 싶어요. 근데 높은 곳에서 팡 하고 떨어뜨리면은 쇠구슬이 살얼음을 뚫고 아래로 내려가겠죠. 자, 근데 쇠구슬을 높은 곳이 아니라 이렇게 아주 가까운 곳에서 살포시 내려놓는다면은 쇠구슬이 살얼음 위에 잘 놓아지겠죠. 그러니까 이게 원리예요. 우리가 라떼아트를 할 때 넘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 낙차를 크게 벌리려고 합니다. 넘치기 바로 직전의 상태다 보니까 딱 봐도 불안정해 보이잖아요. 살짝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잔을 세운 상태에서 붓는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붓게 되면은 그림이 바로 뜨질 않는 겁니다. 자, 처음에는 전혀 그림이 그려지지 않다가 수면이 차오르면서 피처 주둥이와 수면 사이의 간격이 짧아지니까 그제서야 이제 그림이 나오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잔을 세우지 말고 붓고 나서 좀 있다가 잔을 세우는 거예요. 자, 지금 넘칠랑 말랑 아슬아슬한 느낌으로 라떼아트가 됐죠. 잔을 세우면 안 돼.
네, 잔이 넘칠 것 같다는 공포감 때문에 잔을 먼저 세운 다음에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그림이 그려지는 거고, 뭐 잔이 넘치면 어때? 그래, 붓고 나서 일 초 있다가 잔을 세워보자 라고 좀 용기를 낸다면은 이런 그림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안정화를 끝낸 다음에 어? 넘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하실 거예요. 넘칠 걱정을 안 해도 된다는 것을 알려드릴게요. 자, 잘 보세요. 지금 물로 안정화를 했을 때는 자, 이 수면이 넘칠락 말락한 상태죠. 이거는 실제 수위입니다. 근데 얘를 커피로 했을 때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위치가 실제 수위가 아니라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붙이고 바로 붓자마자 물이 흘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얇은 거품층이 이 위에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냥 부어도 아까보다 쏘는 타이밍이 좀 느리죠. 붓고 일 초 있다가 잔을 세우면은 그렇게 쏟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타이밍을 좀 잘못 잡아가지고 붓고 나서 일 초 있다가 잔을 세워야 되는데 붓고 나서 이 초 동안 기다렸어. 잔 안 세우고. 그러면 당연히 넘치겠죠. 근데 붓고 일 초 정도는 그래도 넘치지 않는 선에서 아주 낙차가 좁은 상태를 유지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pouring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라떼아트를 잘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어떤 연습의 양이라든가 그런 게 아닐지도 몰라요. 여러분들이 왠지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 일들을 얼마나 잘 해내는가, 얼마나 자신의 본능을 잘 극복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깨나가야지만 라떼아트 실력이 이만큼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딱 일 초만 한번 기다려보세요.